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어제 요 줄리아나죠. 어제 주었던 줄리아나 맞죠? 줄리아나. 그 다음에 줄리아나가 물을 줬더니요, 아이들 굉장히 이까지 아주 탱글탱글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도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화분이 마르면 이제 통통한 상태에서 요 분갈이를 해주면 좋죠. 왜냐면 겨울에는 또 물을 뿌리 내림이 굉장히 힘들어서 좀 뿌리가 건강할 때 이렇게 물을 준 다음에 이제 분갈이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줄리아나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어제 제가 뭐를 했죠? 요 아이, 이 아이도 지금 물 반응을 했습니다. 라자가 금. 요 아이가 은근히 까다로운가 봐요. 그 구독자님들께서 이 아이들 힘들다고 하시는데, 요 아이는 좀 달달 달구면 통통하게 좀 올려야지 이 아이도 건강하게 자랄 것 같아서 이제 봄에 1순위로 이제 햇빛에 적응을 하고 베란다 걸이대로 빼면 이제 통통하게 잘 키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가 사실은 문제죠. 아무리 이쁜 아이가 오더라도 또 이쁜 아이를 관리 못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어제 제가 저면관수를 했는데 위에서 그냥 살짝 또 더 줬습니다. 수돗물로. 그래서 이렇게 통통 지금 이제 힘이 있어졌거든요. 요 밑에 아이들까지. 그래서 이렇게 물 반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그동안 안 보여드린 아이들 있거든요. 요 도테랑은 지금 보니까 굉장히 이뻐요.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물 관수를 했습니다. 수돗물로 틀어줬습니다. 지금 베란다 안이 온도가 지금 22도, 19도로 서서히 떨어지고 있네요. 여기 문을 열어놨더니 문을 닫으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환기를 시키고 있고요. 도테랑도 이렇게 예뻐졌습니다. 지난번에 또 한번 보여드리고 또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뿌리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스파이시. 작년에는 엄청 예뻤거든요. 요 아이네요. 요 아이가 스파이시. 이 아이도 근데 이름을 몰랐는데 보니까 이 아이가 다 똑같죠. 그래서 요 아이도 이제 뿌리 상태가 여름 지나고, 그러니까 이번에 올해 특히 22년도에요. 우기 지나고 오랫동안 비가 왔죠. 10월 달에도 오고, 아이들 지나치게 이제 습기가 많으면 뿌리 상태가 약간 녹더라고요. 저희 집에는. 어제 이제 창다육 여기 있는 아이들도, 저쪽에 있는 아이들도 바로 그 뿌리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 다시 자랐던 아이들이 별로 상태가 안 좋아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뿌리 내린 상태고, 요 아이들도 뿌리를 다시 내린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요 아이, 특히 요 아이 스파이시, 요 아이는 이름을 몰랐는데 보니까 얼굴이 똑같아요. 다른 구독자님들께 여쭤봤더니 스파이시라고 해서 보니까 이래요. 집에 <laughs> 같은 집에, 저희 집 그 베란다에 똑같이 있어도 이렇게 정신없이 삽니다. 같은 스파이시인데 요거 보니까 정말 똑같죠. 그래서 여쭤봤더니 스파이시라 그래서 보니까 똑같아요.
예, 여기다 이름을 써놔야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또 영상을 찍다 보면 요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나서, 사실은 어제 요 아이들 영상을 좀 담으려고 그러다가 이름이 그렇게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명찰을 안 달아놨더니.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물을 관수를 하고, 지금 아이들 물마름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상면 관수 굉장히 했습니다. 워낙 이렇게 풀분이라든지 작은 화분은 물마름이 심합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는 이렇게 물 준 아이들은 거실 안에 놨다가 내일 낮에 빼려고 그래요. 이렇게. 예, 여러분, 그리고 이 아이는요, 프란체스카라고 합니다. 2021년도 1월 달에 인터넷으로 이제 옆지기가 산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제가 창다육이 그렇게 눈에 쏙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영상도 많이 올리지 않고 제가 일을 너무 바쁘게 하던 시절이라서 그때는 요게로 창다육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했고 특성을 모르니까 잘 못 키우겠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는 뭐 그 국민이 다육 몇 개만 갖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이 아이를 눈여겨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새엽이고 프란체스카라는 아이인데요. 이제 2023년도 봄에는 햇빛 적응을 시키고 이 아이를 한번 달달 달궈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창이 크는지. 그리고 제가 이제 창다육을 굉장히 관리를 못했었는데, 이제 2023년도에는 덮개를 좀 잘 맞춰서 특히 우기에는 비가 올 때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호기를 노리고 부리고 비를 엄청 맞췄거든요. 이제 요것도 이 아이도 이제 그렇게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금기가 살짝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금은 잘 모르는데, 예, 이렇게 있습니다. 프란체스카라는 아이고요. 예, 오랜만에 보여드렸던, 예, 여러분, 이게 5단 선반 밑에 식물 생장등 밑에 있었던 펜타드럼이거든요. 근데 거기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켜준다고 했었죠. 그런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도리어 보시면 이렇게 성장도 하고 아이들 웃자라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형을 다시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요게 제멋대로 크거든요. 그래서 그 식물 철사 이렇게 고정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받침을 좀 해줘서 아이들 수형을 좀 모아줘야 될 것 같아요. 펜타드럼 오랜만에 보여드리고요. 예, 여기 뉴엔의 진주죠. 저희 집에 나일락이 있는데 나일락은 뿌리 상태가 지금 아까 이 스파이시스처럼 굉장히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 아이는 지금 요양 중입니다. 요 보라색 중에서. 근데 이제 요 뉴엔의 진주도 하나만 키우다가 이 아이 참 비 많이 맞았거든요. 요 아이가 제가 처음 키웠던 아이인 것 같아요. 별반 차이가 없는데 지금 제멋대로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수형이. 그래서 제가 여름에, 한여름이에요. 삼복에 두 아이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아이를 심어줬는데 수형이 지금 등 돌리고 있습니다. 제멋대로 크지만 건강하면 또 예뻐서 이렇게 그냥 달달 달군 다음에 이제 상황 보고 또 아이들 이쁘게 수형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제가 미적인 거에 좀 약해서 아이를 예쁘게 심어주지를 못했습니다. 그때 그리고 이 아이가 지금 얼굴을 줄인 거죠. 줄였는데 그 당시만 해도 이 잎 하나가 굉장히 컸거든요. 근데 이 아이도 얼굴을 굉장히 많이 줄였습니다. 여기 뉴엔의 진주.
요 아이 이렇게 보라색이 한참 열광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다시 심어줘야 되겠죠. 요 두 아이를 앞으로 빼고 이 아이를 뒤로 돌려서 수형을 다시 예쁘게 만져줘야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예, 이렇게 하고, 예, 여러분, 그리고 제가 여기 보면 요 아이요. 요 아이. 양로거든요. 양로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여러분. 이 아이가 굉장히 예뻤는데 여기 이제 한 아이가 얼굴이 우기를 지나서 소멸이 됐어요. 제 생각에는 이 아이가 엄청 오래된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가 힘겨워하지 않나, 그래서 양분이 뿌리가 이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여기 보시면 자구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가 여기가 고사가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놔두고 지금 한번 지켜봤거든요. 오래 분갈이를 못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는 이렇게 예쁘게 요 색깔도 뽀얗죠. 요걸 라우이하고 같이 보여주냐면요, 라우이의 이런 그 흰 백분이 요 아이 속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여기 자구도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그래서 그래 여기 한번 자라보고 한번 지켜보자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놔둡니다. 요 아이. 요 아이가 잘못될까봐 요 아이가 자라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여기 밑에 선반 요 밑에 놔뒀더니 요 밑으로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자랐습니다. 자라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또 햇살 좋을 때 요 아이가 걸이대 있으면 굉장히 예쁘게 잘 성장을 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각자 몸인지 한 몸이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요게 양로 이 아이 말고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도 제가 이 아이가 너무 예뻐서 이 아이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그런데 관리가 제대로 안 되고 여기 밑에 맨 밑에 지금 선반에 놔뒀더니 이 아이가 워낙 플라스틱 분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도 실내에 있으면 절대 예뻐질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 키울 때도 지나치게 웃자람이 있어서 아이 뭐 이런 다육이가 있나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서서히 다육이 특성 알아가니까 이 아이도 햇빛에 많이 노출을 시키고 달달 달구면 이 아이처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양로도 이쁘고 요 아이도 저렇게 컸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제가 이렇게 미리 이제 터줏대감처럼 이렇게 자리를 잡았던 아이하고 신입들을 같이 심어놨더니 나중에 도리어 뿌리를 잘못 건드리면 힘겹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집에 오면 뿌리 그 내림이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몸살을 엄청 해서 제가 분갈이 하는 게 조금 겁이 납니다. 그래서 완전히 뿌리가 아주 건강한 아이들. 그래서 제가 줄리아나도 저희 친정 동네에 이제 갔을 때 가는 길목에 사온 이유가 뿌리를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들 통통하게 한 다음에 심어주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뿌리를 온라인으로 받거나 이러면 나중에 아이들 다시 뿌리 내리는 게 쉽습니다 라고 하는데 저희 집은 쉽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햇빛이 부족해서 그런 이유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양로도 제가 요 아이처럼 좀 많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햇빛에 달군 태를 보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쪽에 이제 여기 제가 어제 이 아이들 그냥 수돗물로 줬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안에서 재웠습니다. 여기 꾸물꾸물 두서없이 막 얹어 놓은 겁니다. 여기 이 아이가 뉴엔의 진주예요. 아까 보였던. 근데 뉴엔의 진주가 이렇게 자구를 잘 올려요. 이 아이도 뉴엔의 진주거든요. 잎이 이렇게 길었던 아이예요, 여러분. 근데 이제 여기 양분이 많으니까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도 지금 올라오죠. 이렇게 그냥 툭툭 던져놓은 거거든요. 제가 일부러 밑에 있는 게 보기 싫어서, 잎이 너무 큰 애들이 보기 싫어서 일부러 이렇게 던져놨더니 아무래도 여기에 통통한 입장이었거든요. 잎이 통통하니까 양분이 많아서 그런지 여기서 자구가 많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 러블리 로즈 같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다 러블리 로즈가 몇 쌍씩 막 올라옵니다. 사실은 이 아이들을 계속 물에 담가 놓으면 되는데 이제 겨울에는 베란다 안이 요새 온도가 굉장히 낮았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까봐 제가 그냥 조금 말린 상태였거든요. 여기도 이런 아이들 통통하게 계속 밑에다가 물 받쳐놓고 우리 콩나물 시루 이렇게 키우듯이 콩나물처럼 그렇게 물을 줘가면서 키우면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여기도 좀 뉴엔의 진주예요, 여러분. 이런 아이들. 그리고 이 아이는 춘맹이거든요, 여러분. 저희 집 춘맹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여드릴까요? 어떤 아이인지 한번 같이 보여드려 볼게요. 예, 여러분, 그리고 요 춘맹입니다. 제가 빨래 여기 그 베란다 건조대에 걸어둔 아이인데요. 겨울에 이런 색감이 너무 예쁘죠. 제가 이런 색감을 굉장히 좋아하네요. 보니까. 여기 보면 이제 떨어진 잎을 여기다 이렇게 놀려놨는데 마구 올려놓습니다. 저는 그랬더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성장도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꽃대가 올라오는데요. 이 꽃대인지 자구인지, 그리고 요 아이도 뽀글뽀글 지금 올라와서 굉장히 귀엽죠. 화분이 좀 <laughs> 지나치게 좀 너무 심하죠. 제가 초보 때 이렇게 얼키설키 만들어서 걸어놓은 아이인데, 그래서 어나 요 수영이 이제 이렇게 모자란다고 해서 제가 걸이대에 걸어서 놓은 건데, 요 춘맹이 참 매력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까지 보여드리고, 오늘 밤에 이제 저면관수한 아이들 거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제가 저면관수하고 또 상면관수한 아이들 이제 거실에 이렇게 들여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고, 저는 이제 맨 처음에 혹한기에도 아이들 이렇게 들여서 이제 나중에 햇빛 날 때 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내일 이제 햇빛이 나오면 또 내놓으면 되고, 지나치게 물마름이 좀 안 된다라고 생각하면 또 다시 드릴 겁니다. 아무래도 낮에 계속 지속적으로 있는 것보다 낮에 햇빛 날 때 또 온도가 아까 보시면 21도, 22도까지 올라가서 다시 내놔도 저희 베란다는 괜찮습니다. 예, 저녁에 이제 이렇게 들어와서 아이들 저면 관수하고 또 관수했던 아이들 밖에 있는 것보다 이제 안에 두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아이들 겨울 다육 그래도 여름 다육 관리보다 훨씬 수월한 것 같습니다. 이제 동해 피해 특히 베란다에서 그렇습니다. 다른 분들은 많이 좀 어려움이 좀 있으셨는데 그래도 다육이 습도가 높을 때 그런 때보다는 훨씬 좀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습니다. 아이들 특히 이제 여기 보온 처리만 잘하면 도리어 겨울이 아이들 그냥 쑥 던져놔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밤에 이렇게 아이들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여기 위에도 LED 등을 설치해야 될까 싶기도 한데 그냥 그래도 크게 이상이 없습니다. 여기 그래도 계속 햇빛이 들어오면 문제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하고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